솔루스첨단소재 그리고 케이엠더블유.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그리고 유럽에서 배터리 동박 공급 계약을 맺기도 했고요. 국내 유일하게 헝가리에 생산 거점을 두고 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유럽에서 배터리 동박 공급 그것 때문에 중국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적자에서 흑자로 이제부터 좀 전환이 될 것 같다라고 하길래 기사를 읽으면서 어, 이렇게 여러 곳에서 하트를 받고 있으면은 솔루스첨단 소재도 괜찮지 않을까의 생각으로 한번 출전을 시켜봤습니다.
네.
케이엠더블유랑 붙었는데 둘 중에는 어떤 종목 선택하실 건가요? <laughs> 제가 설명이 너무 사족이 길어서 솔루스첨단 소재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일단 케이엠더블유 선택했고요. 네.
<laughs> 네.
어, 지금 케이엠더블유라고 한다라면 사실 최근 움직임보다는 어, 향, 이제 최근 어, 몇 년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십구 년, 이천십구 년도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파이브지, 식스지 관련해가지고 좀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어, 앞에 말씀드렸었던 젠슨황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아, 네.
어, 일단은 엔비디아가 이제 노키아에 어, 또 어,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 통신망 장비 사업을 하는 업체들이 또 부각이 됐었습니다. 아, 특히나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관련주로서는 좀 대장 움직임을 보였었던, 과거에 그런 움직임을 보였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, 결국에는 이제 에이아이 기술의 이제 통신 기술을 좀 내재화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, 거든요.
음. 네. 음.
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뭐 에이식이죠. 어, 에이에스아이씨, 예, 이 제품에 좀 삼성전자 통신 기술 탑재를 좀 기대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, 그렇게 됐을 때에 이제 국내 어, 후발주 업체들의 좀 낙수 효과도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
네. 음. 음.
결국에는 이제 파이브지, 식스지로 또 넘어가야 할 단계가 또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지금 최근에 이제 수급 흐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서 단기간의 움직임도 충분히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조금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관점으로서 좀 가져가는 부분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, 알겠습니다. 스윙 관점으로 보기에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케이엠더블유가 올라가게 됐습니다. 솔루스첨단 소재는 말씀도 안 해주셔가지고 그냥 바로 <laughs> 사 라운드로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